오늘 다들 점심은 어떻게 할 생각이야? 맨날 가는 백반집? 아니면 중국집에 짜장면이라도 시켜 먹을까?
글쎄요, 저는 아무거나 다 괜찮아서. 과장님 드시고 싶은 걸로 드세요.
죄송한데 오늘부터 저는 점심 혼자 사무실에서 해결할게요. 돈도 아끼고 다이어트도 할 겸 도시락 싸왔거든요.
도시락? 지혜 씨가 도시락을 싸왔다고? 아침에 직접 요리해서 싸온 거야?
네, 별로 대단한 건 아니에요. 그냥 집에 있던 반찬으로 대충 싸는 거라서.
그게 어디야, 진짜 대단하다. 나는 아침에 도저히 도시락 쌀 엄두도 안 나던데.
대리님은 아들 유치원 보낼 준비도 해야 하고 식구들 아침 챙겨야 하니까 바쁘셔서 그렇죠. 저는 아직 혼자 살아서 괜찮아요.
도시락 반찬으로 못 싸왔는데? 다이어트 한다고 너무 적게 먹고 그러면 오후에 힘없어서 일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어제 저녁에 김치찜을 좀 많이 만들어서 저녁 먹기 전에 미리 덜어놨다가 도시락 반찬으로 싸왔거든요. 이렇게 하면 아침에 손도 많이 안 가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지혜 씨 진짜 대단하다. 나도 앞으로 집에서 도시락 싸서 다닐까? 어차피 회사에서 점심값도 안 주는데.
그러니까요. 요즘 점심 먹으면 만 원인데 그 돈도 한 달 쌓이니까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 제 월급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리고 맨날 밖에서 사 먹으니까 자꾸 살도 찌는 것 같아서. 앞으로는 맨날 집에서 반찬 조금이랑 밥 싸와서 먹으려고요.
밥 주는 회사 다니려면 공부 열심히 해서 대기업을 갔어야지. 아무튼 두 사람이 도시락 싸서 다니면 나는 어떡해? 나는 앞으로 맨날 혼자 점심 먹으라는 거야?
억울하면 과장님도 도시락 싸오세요. 요즘 배가 엄청 나오신 것 같아요.
나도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사십이 넘어가니까 얼마 안 먹어도 살이 찌는 것 같더라고. 난 혼자 사는데 도시락을 어떻게 싸? 집에서 밥 해주는 사람도 없단 말이야.
과장님, 저도 혼자 살잖아요. 요즘에 그런 이야기하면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도시락 싸기 힘들면 반찬 가게에서 한두 가지 사다가 즉석밥 사서 먹는 방법도 있죠. 그것도 귀찮으면 과장님은 계속 밖에서 사드세요.
두 사람이 도시락 싸온다는데 어떻게 나 혼자 밖에서 먹어? 이 사람들 진짜 치사하네 정말. 어차피 도시락 싸는 김에 내 것도 하나 더 싸면 안 돼?
요즘 그런 시대 아닙니다. 도시락 싸기 힘들면 그냥 사다가 드시라니까요. 어떤 여자가 직장 상사 도시락을 싸들고 다닌답니까?
맞아요. 저도 혼자 먹는 거면 대충 남는 반찬 가져오면 되는데. 남한테 도시락을 싸준다고 생각하면 너무 신경 쓰일 것 같아요.
나 그런 거 따지는 사람 아니야. 지혜씨, 도시락 싸는 김에 내 것까지 같이 해주면 안 될까? 나 반찬 투정하고 그러는 사람 아니라니까.
그러지 말고 사무실에 냉장고 있잖아요. 반찬 가게에서 사다가 넣어놓고 즉석밥도 한 박스 사놓으면 되죠. 점심시간마다 즉석밥 돌려서 냉장고에 있는 반찬으로 드시면 되잖아요.
그럴까? 그게 밖에서 먹는 것보다 낫겠지? 나도 이참에 적게 먹고 살 좀 빼야겠다. 당장 내일부터 도시락 싸와서 점심 같이 먹자고.
저는 직장생활 삼 년차 스물일곱 살의 여자입니다. 지금 다니는 사무실에는 총 세 명이 근무하고 있어요. 사장님은 다른 곳에 공장이 있어서 거의 그쪽에서 일을 하시고 나이 많은 부장님은 거의 매일 외근이라 일주일에 한 번 얼굴 보는 것도 힘듭니다. 상시 사무실 근무하는 건 저와 삼십 대 중반의 여자 대리님 그리고 사십 대 초반의 미혼 남자 과장님 한 분이에요. 우리 사무실이 본사와 떨어져서 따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불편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직원 식당을 이용하지 못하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렇다고 저희한테 회사에서 따로 책정되는 점심값도 없고 한 끼에 이천 원꼴로 계산해서 월급에 들어오는 십만 원이 전부입니다. 구내 식당 이용하는 사람들은 그 돈으로 회사에서 점심이나 저녁을 해결하면 된다지만 저희는 식당을 못 가니 외부에서 사 먹어야 하잖아요. 요즘 점심값도 너무 비싸고 밖에서 매일 사 먹는 생활을 삼 년째 하다 보니 제 몸무게도 십 킬로그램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도 할 겸 돈도 아낄 겸 집에서 먹는 반찬으로 도시락을 싸서 다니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하니까 대리님도 같이 도시락 싸겠다 하고 혼자 사는 부장님도 같이 하자며 즉석밥과 밑반찬을 싸오더라고요. 처음엔 잘 돌아가나 싶더니 과장님이 점점 반찬을 싸오지 않고 밥만 가져와서 반찬을 얻어먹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이네. 오늘은 다들 반찬 못 싸왔어?
저는 주먹밥이요. 아침에 아이가 밥을 안 먹어서 남은 재료 다 넣고 주먹밥 만들었어요.
뭐야? 김 대리는 가만 보면 맨날 아이 먹고 남은 거 잔반 처리하는 것 같아.
원래 애 키우는 엄마들은 다 그래요. 한 숟갈 먹고 안 먹겠다고 하는데 남은 거 아깝게 버릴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제 도시락은 주먹밥 아니면 볶음밥이죠.
어휴, 진짜 해도 너무하네. 맛있는 것 좀 싸가지고 다녀. 그럼 지혜 씨는 오늘 반찬 뭐야?
아, 저는 오늘 불고기예요. 엄마가 어제 반찬 보내주셨어요.
그래? 그럼 오늘 점심은 지혜 씨만 믿어야겠다. 나 불고기 엄청 좋아하는 거 알지?
근데 양이 별로 안 되는데. 어제 저녁 먹고 남은 거 싸온 거라서요. 아마 세 젓가락이면 끝날 거예요.
괜찮아. 나 컵라면도 하나 있어. 먹고 모자라면 컵라면 먹으면 돼.
근데 과장님, 요즘은 왜 반찬 안 사오세요? 제가 보니까 최근에는 맨날 밥만 가져오시는 것 같던데.
반찬 가게에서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생각보다 돈도 많이 드는 것 같고 비슷한 걸 먹으니까 질리더라고. 어차피 지혜 씨가 매일 맛있는 거 싸오니까. 쓸데없이 반찬 가게에서 돈 쓸 바에는 그거 조금 얻어서 먹으면 돼.
저도 밑반찬은 거의 반찬 가게에서 사오는 건데요.
그랬어? 그럼 지혜 씨 동네의 반찬 가게가 우리 동네보다 음식을 잘하나 보다. 이상하게 나는 지혜 씨가 싸오는 도시락이 맛있더라고. 기왕 이렇게 된 거 내 것까지 하나 더 싸오면 안 되나? 내가 도시락통은 하나 사줄 수도 있는데.
아니요, 그건 좀 부담스러워서.
그래, 그럴 수 있지. 내가 꽉 막힌 사람은 아니라서 다 이해한다니까. 근데 좀 맛있는 것 좀 싸와. 고기나 소시지 같은 거. 아무리 다이어트도 좋다지만 맛있는 반찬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저는 원래 조금 먹으니까요. 남기기 싫어서 딱 맞게 싸오거든요.
남으면 내가 다 먹으면 되니까 걱정 말고 많이 싸와. 알겠지? 너무 매운 것만 아니면 다 잘 먹잖아. 요즘 나처럼 잘 먹는 남자가 인기라면서?
그런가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남들이 나한테 다들 유튜브 먹방 찍어보라 하더라고. 지혜씨 생각은 어때? 나같이 잘 먹는 남자 괜찮지 않아?
아, 그렇네요. 네.
여자들이 왜 나 같은 남자를 몰라보는지 모르겠어.
과장님 올해는 진짜 장가 가셔야죠. 제가 아는 언니가 있는데 소개시켜드려요?
김대리 아는 언니면 올해로 몇 살인 거야?
서른여덟이에요. 그래도 과장님보다 한참 어리죠.
어휴, 여자가 서른여덟이나 먹었으면 결혼해서 애 낳기도 힘들겠네. 나는 차라리 안 하면 안 했지 서른 넘은 여자는 싫더라고. 지혜씨는 만나는 사람 있어?
네, 남자친구 있어요.
몇 살인데? 기껏해야 삼십 대 초반이지? 그런 아무것도 모르는 애송이보다는 사십 넘은 남자들이 진국인 거야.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어 있고, 뭐랄까, 인생도 오래 살아서 삶의 지혜가 있잖아. 남자는 와인이라는 말 알지? 오래될수록 점점 더 숙성이 되어간다니까.
네, 빨리 좋은 분 만나셨으면 좋겠네요.
굳이 먼 곳에서 안 찾아도 되는데.
자, 잡담은 거기까지 하시고 이제 점심시간이니까 다들 밥 먹고 합시다.
시간이 지날수록 과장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사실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도 없는데 과장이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대니까 저도 모르게 거짓말이 나와버렸어요. 맨날 자기 도시락을 싸달라고 하질 않나. 나이 차이는 저랑 띠동갑도 넘게 차이 나면서 대놓고 추파를 던져대니 정말 짜증이었죠. 최근 들어서는 내가 차라리 회사를 그만둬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기어코 과장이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맨날 즉석밥 전자레인지에 돌려먹는 것도 지겨운데 누가 도시락 좀 싸다 주면 안 되나? 지혜씨, 남자친구한테 도시락 싸줘본 적 있어?
네, 예전에는 그런 적도 있었죠.
그럼 나를 남자친구다 생각하고 도시락 좀 싸다 주면 안 돼? 남녀 사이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저 남자친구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런 농담 이제 재미없으니까 앞으로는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같이 일하는 사이에 이런 말도 못하나? 누가 들으면 내가 잘못한 줄 알겠어.
솔직히 과장님께서 맨날 저한테 도시락 싸달라 하고 남녀관계로 이야기하시는 거 정말 불편해요. 저랑 나이 차이도 많이 나시잖아요.
동생 같으니까 귀여워서 그런 거지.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지혜씨에 비해서 뭐가 부족하다는 거야?
과장님, 보기에 안 좋으니까 거기까지 하시죠.
김대리, 김대리도 그동안 옆에서 봤으니까 알 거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야?
지금 지혜 씨가 나를 아주 이상하게 몰아가고 있잖아.
지금 사무실 분위기 이상하게 만드는 건 과장님이에요. 적당히 하시고 앞으로 도시락 싸올 생각 없으면 혼자 나가서 점심 드세요. 맨날 지혜씨 반찬 뺏어 먹지 마시고요. 무슨 학교 다닐 때 일진놀이 하시나?
아니, 내가 먹으면 뭘 얼마나 먹었다고 그래? 반찬 한 젓가락 나눠줄 수도 있는 거잖아. 이래서 여자들이랑 같이 일 못하겠다니까? 정의 없어요, 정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과장님, 방금 하신 말씀은 징계 대상인 거 아시죠? 정식으로 카톡방 내용 사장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대리, 진짜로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그리고 사장님한테 이야기해봤자 눈이나 깜빡할 것 같아? 나랑 사장님이랑 십 년도 넘게 같이 일한 사이야. 괜히 오지랖 부렸다가 김대리가 먼저 잘려도 책임 안 져.
제 걱정은 안 해주셔도 돼요. 설마 오빠가 저를 자르기라도 하겠어요?
오빠, 그게 무슨 소리야?
회장님이 저희 아버지고 오빠가 부탁해서 제가 사무실로 출근하는 거 몰랐어요? 이 회사를 십 년이나 다녔으면서 그것도 모르셨나 보네요. 평소에 자기 이야기만 하고 남한테 관심도 없으니까 모르겠죠. 아무튼 내일 오빠가 사무실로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다시 이야기해요.
김대리, 우리 잠깐 이야기 좀 해. 지혜 씨, 아까는 내가 농담한 거야. 나쁜 뜻으로 한 이야기가 아닌 거 알지? 김대리, 사장님한테 진짜 이야기할 거 아니지?
저는 김 대리님이 그냥 경력직으로 들어온 경리보조라고 생각했었어요. 사실 사장님이랑 가족 관계라는 걸 듣고 나서 정말 크게 놀랐죠. 다음날 정말로 사장님이 사무실로 출근해서 저까지 모두 불러놓고 사실관계를 확인했고 과장님은 바로 공장 현장직으로 인사발령이 났습니다. 당분간 새로운 과장님이 올 때까지 대리님과 둘이 일을 하고 있는데 눈에 가시 같던 사람 하나 없다는 게 이렇게 속 편한 일인가 싶더라고요. 저는 대리님이 그냥 애 키우는 아줌마인 줄 알았는데 이런 반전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래서 사람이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고 하는 건가 봐요.
우리 이번에 휴가 여수로 가자고 이야기 나왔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다른 애들도 여수 가본 애가 하나도 없어서 이번에 이박 삼 일로 가볼까 하고.
여수? 민지랑 은경이도 여수 가는 거 괜찮대? 나야 뭐 바다면 다 좋지. 우리 넷이서 휴가 같이 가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게. 이번에 다들 휴가 맞출 수 있어서 다행이지. 내년에는 나도 시집 가고 민지도 유학 간다고 하니까. 언제 다시 넷이 뭉칠 수 있을지 몰라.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지.
진짜 싫다. 너희들이랑 대학 다닐 때 맨날 놀러 다니던 때가 좋았는데 너가 시집 간다고 하니까 벌써 나이 엄청 먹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젊을 때 많이 놀아둘걸. 아무튼 여수 가는 건 너도 찬성이지?
나는 너희들이랑 가면 아무데나 다 좋아.
그럼 회비는 일단 이십만 원씩 걷기로 했어. 내가 총무라서 계좌로 보내주던지 당일에 현금으로 가져오면 돼. 숙소 예약이나 돈 쓸 일이 있으면 일단 내 카드로 예약하고 회비로 메꾼 다음에 너희들한테 영수증 첨부해줄게.
그래, 그래주면 나야 좋지. 진짜 오랜만에 여행이라서 정말 기대된다.
그러니깐. 아, 맞다. 영훈이 너는 차 가져와야 한다는 거 잊지 마.
내 차를 왜? 여수까지 케이티엑스 타고 가는 거 아니었어?
야, 케이티엑스 타면 한 사람당 왕복 칠만 원 팔만 원이야. 회비 반을 케이티엑스비로 다 날리고 싶니? 그리고 우리 중에 차 있는 사람 너밖에 없으니까 너 차 타고 가는 게 당연하지.
어, 나 그 정도로 장거리는 운전을 해본 적 없는데. 차로 가면 다섯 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그냥 회비 좀 더 걷어서 케이티엑스 타자.
안 돼. 그런 쓸데없는 곳에 돈 낭비하고 싶지 않아. 우리가 기름 한번 만땅 넣어줄 테니까 그냥 너 차로 가자.
진짜 자신 없는데.
아무튼 정확하게 일정 정해서 다시 연락 줄게.
제가 이 년 전에 작은 소형차를 하나 구입했고 친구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차가 있는 사람이긴 해요. 저희 부모님 댁에서 회사로 출퇴근하기에는 대중교통 여건이 너무 좋지 않아서 어쩔 수 없었어요. 팔백만 원 주고 중고 소형차를 구입했고 지금까지 하루 왕복 삼십 킬로미터 정도 출퇴근하는 용도로만 운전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번에 대학 동창 친구들이랑 휴가를 맞춰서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여수까지 제 차로 가자 하더라고요. 저는 운전에도 자신 없고 특히나 고속도로는 딱 한 번 올라가 본 것이 다입니다. 친구들은 예전부터 운전해본 적도 없고 차는 없지만 면허라도 있는 친구가 단 한 명뿐입니다. 그렇다 보니 제 친구들은 다들 운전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든 일인지 몰라요. 그냥 기름이나 한 번 넣어줄 테니 잔말 말고 제 차로 가자고 하는데 자기들 왕복 케이티엑스 비용이나 현지에서 택시 타고 다니는 돈 아낄 생각에 그렇게 하자고 한 거겠죠. 저는 가족끼리 여행을 가도 웬만해서는 운전대 잡을 일이 없는데 대체 왜 친구들을 제 차에 태우고 그 먼 곳까지 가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이번 주 금요일 아침에 출발이야. 그래도 우리 집이 너랑 제일 가까우니까 나 먼저 태우러 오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은경이 태우고 마지막으로 민지 태우고 가자.
나보고 너희들 집 앞까지 다 태우러 가라고? 그냥 어디 한 곳을 정해서 다 같이 모여있던가.
모여있긴 뭘 번잡스럽게 모여있어. 아침에 다들 준비하기도 바쁜데 그냥 너가 한 바퀴 돌고 가면 될 거 아냐. 기왕 운전하고 고생하는 김에 우리들한테 서비스 좀 팍팍 해줘라.
아니, 너네들 집 한 바퀴 돌려면 한 시간도 넘게 걸리겠다. 나는 그럼 몇 시에 일어나라고. 여기서 여수까지 다이렉트로 내려가도 네 시간이나 걸린다니까?
내가 너 보고 걸어서 오라는 것도 아니고 차 있으면서 쪼잔하게 왜 그래? 기름 넣어준다니까? 요즘 기름값이 얼마나 비싼데. 회비도 아슬아슬한데 기름까지 넣어주려면 우리들도 큰 부담이야. 너도 적당히 유세 떨어.
유세? 내가 언제 유세를 떨었다고 그래.
아니, 내가 차 있었으면 이런 이야기 나오기도 전에 미리 데리러 간다고 했겠다. 솔직히 회비 이십만 원씩 걷어서 이박 삼 일 여행하려면 예산이 얼마나 부족한데? 너가 하도 뭐라고 하니까 기름값 오만 원 준다고 한 거지. 내가 너라면 친구를 위해서 기름도 내가 넣었을 거야.
그러면 지금 이게 내가 문제라는 거야? 내가 이기적으로 굴어서 너희한테 못 맞춰준다는 소리로 들리는데.
이기적이라고까지는 안 했어. 내가 너였다면 친구들한테 조금 더 양보해주고 신경 써줬을 거란 이야기지. 아무튼 우리 다 함께하는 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여행이니까 너가 조금 양보해. 다른 애들 다 좋다고 하는데 자꾸 너만 뭐라 하고 있잖아.
아니, 생각할수록 열받네요. 지들은 저한테 뭘 양보했다고 집 앞으로 데리러 오라 마라 하는 건지. 기름값 오만 원이요? 경기도에서 여수 왕복하면 십만 원은 들 것 같은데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틀 동안 놀러 다니면서 제 차 타고 다닐 텐데 그런 건 생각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들은 편하게 맛있는 거 먹고 대낮부터 식당 들어가면 술도 한 잔씩 마실 거면서 저는 운전해야 하니까 한 잔 마시지도 못하고 자기들 운전기사 노릇 해달라는 거잖아요. 예전에는 친구들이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한 명은 시집 갈 때 되고 나이가 다들 서른이 가까워지니까 왜 이렇게 짜증나게 구는지 모르겠어요. 지들이 언제부터 차 타고 여행 다녔었다고. 그냥 다 같이 기차로 여행 가면 이렇게 기분 나쁠 일도 없고 서로 좋잖아요. 암만 생각해봐도 나 하나 호구 만들어서 자기들 셋이 편하게 놀다 올 생각인 것 같아서 마음이 점점 좋지 않았어요. 그냥 눈 딱 감고 한번 운전기사 노릇 해줄까 싶기도 했지만 친구 말대로 앞으로 서로 바빠서 자주 볼 일도 없을 것 같은데 제가 호구 잡히기 싫더라고요.
너 준비 다 했어? 다른 애들도 준비 다 끝났대. 이십 분 안에 우리 집 앞으로 와야 할 것 같아. 그래야 체크인 늦지 않게 도착하지. 내 말 듣고 있어? 지금 운전 중이라 답장 못하는 거야? 아니, 카톡 읽었으면 대답 좀 해. 나 태우러 오고 있냐고.
아니, 나 방금 일어났어.
뭐? 우리 지금 준비 다 했단 말이야. 그냥 씻지도 말고 바로 와. 이따 숙소 가서 씻던지 하고.
내가 얘기 안 했나? 나 오늘 안 갈 건데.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당일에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디 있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여수까지 운전하고 못 갈 것 같아. 운전할 자신 없으니까 너희들끼리 알아서 가.
너 진짜 왜 이렇게 이기적으로 굴어? 숙소랑 식당까지 예약 다 해놨다니까? 정 안 갈 거면 회비라도 당장 보내. 우리는 기차라도 타고 갈 거니까.
그래, 어차피 나 없었으면 기차 타고 갈 생각이었네. 그깟 기름값 오만 원 주고 삼 일 동안 운전기사로 부려먹을 생각이었니? 나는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운전하면서 너희들 기사 노릇이나 하라고?
너 진짜 왜 이렇게 애가 삐딱해? 친구들끼리 여행 가는데 차 있는 사람이 이 정도는 희생해야지.
내가 왜 희생해야 하는데? 그러는 너희들은 나를 위해서 뭘 희생할 거야? 내 차 키로수 올라가는 거 왕복 톨비만 삼만 원에 기름값은 최소 십만 원 넘게 나와. 사람 부려먹으려거든 계산은 똑바로 하고 부려먹어야지.
나는 너랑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었는데 진짜 이럴 줄은 몰랐다. 여행도 우리끼리 가고 앞으로 너랑 연락할 일 없을 거야.
나도 너네랑 계속 연락할 생각이었으면 이렇게 했겠니? 시간 아깝고 돈 아까워서 니들 만나고 싶지도 않아. 그럴 시간에 부모님이랑 시간 더 보내고 말지.
너 내 결혼식에 올 생각도 하지 마.
그렇게 친구들과 한순간에 절교했고 대학 시절부터 무려 팔 년을 알고 지냈지만 이제는 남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도 아쉽지 않고 오히려 속 시원한 게 잘 헤어졌다 싶어요. 대학 졸업한 뒤로 연락도 거의 없이 지내다가 이번에 놀러가자고 주도한 저 친구가 내년에 자기 결혼한다고 갑자기 연락해서 호들갑 떨고 있더라고요. 보나마나 자기 결혼할 때 들러리 서달라고 부탁하고 결혼 선물 달라고 저러는 것 같은데 지 결혼하고 받을 거 다 받고 나면 나몰라라 연락 끊을 인간입니다. 사회생활 하면서 만나게 된 좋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직도 저런 인간들이 남아있는지 모르겠어요. 본인 손해보는 일은 하기 싫으면서 저한테만 친구니까 양보해라? 요즘 애들도 그런 헛소리는 안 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